안녕하세요. 장프로의 브랜딩의 장프로입니다. 막상 유튜브를 시작하려니 엄두가 안 나시죠? 오늘은 오 분 만에 유튜브 콘텐츠 찾는 챗 지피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게 뭔데? 나 새로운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하시는 분들, 저도 안 좋아합니다. 그런데 딱 오 분이면 유튜브 콘텐츠 대본까지 완성되는데 안 써야 할 이유가 없겠죠. 장프로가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챗 지피티를 구글에서 검색합니다. 제일 위에 검색되는 이 부분 눌러주세요. 구글이면 이렇게 자동 번역이 되는데요. 위에 노력하다 눌러주세요. 우리는 챗지피티 사용이 처음이니까 가입해줍니다. Sign up 눌러주시고요. 구글로 계속하기 눌러주세요. 계정 선택하고요. 이름 쓰시고 전화번호 인증, 코드 육 자리 눌러주시고요. 다음 눌러줍니다. 끝입니다. 아래쪽에 궁금한 것을 검색해주세요. 저는 유튜브에서 인기 있는 컨텐츠는 뭐야? 라고 질문해 볼게요. 대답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지만 나름 일목요연하게 정리된 답을 내어줍니다. 다 끝난 줄 알았지만 응답 재생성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줍니다. 이렇게 하면 한 컨텐츠의 대본 완성입니다. 참 쉽죠? 마지막으로 챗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직접 물어봤습니다. 활용도가 높은 챗 지피티 많이 활용해보세요.